아니, 그냥 사.
이게 왜 안 깨져? 원래 깨져야 되는 우산 아니야?
아니, 내비도 그냥 이렇게 먹어.
네. 생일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
어, 이거 뭐예요?
네네네.
어, 이거 뭐예요? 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오늘 주임님 생일이셔가지고 도넛인데 이게 카페 같은 페스트리 도넛이거든요. 간식으로 시켜주셔서 당 충전을 할 예정입니다. 복지관에서 공예활동을 많이 하는데 포크, 예쁜 포크로 먹을 거예요. 저희 복지관이 승가원이라고 불교법인이어가지고 그래서 기념으로 지역 유관기관이랑 지역 상점 도움 주시는 상점이나 후원업체에 인사드리러 부처님 오신 날 기념 주민 만나기를 하러 나갑니다. 안녕. 어, 지금 구민회관 나와 있고요. 송파구 자원봉사센터 주민 만나기 하러 왔어요. 떡 예쁘죠?
음료수를 주셨어요. 감사하네요. 두 번째 방문처는 방이복지관입니다. 원래 여기가 아닌데 리모델링 하시면서 저희 이웃 주민이 되셨어요. <laughs> 다음은 어린이집. 이제 사무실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이 보여드릴게요. 여섯 시 퇴근 시간입니다. 사실 들어온 지 좀 되긴 됐는데 이것저것 정리하니까 여섯 시가 이미 넘어서 퇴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저희가 불교법인이다 보니까 주민분들이나 그동안 감사했던 후원업체분들께 감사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 프로그램부터 홍보 인사 주민 만나기 하는 것까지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그만큼 즐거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가 된다면 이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아, 아, 합창이죠.
합창도 잘하시네.
잘하죠. 어, 주민 여러분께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말씀, 좋은 말, 네, 축원 한마디 여기 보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평상시에도 항상 여기 복지관 관장 소임을 맡고 있다 보니까 지역 주민의 축원을 항상 하곤 있지만 특별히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어, 부처님의 그 자비 광명으로 온 지역 주민은 물론 대한민국 온 지구촌의 모든 저기 생명들이 행복하기를 이렇게 발원하겠습니다. 특히나 삼전복지관에 오시는 분들은 더 건강하고 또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